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감정식당 to you.
To you.
예, 오늘의 감정 요리의 주재료는 휴가철에 딱 맞는 흥겨움입니다.
네.
흥겨움.
네, 예전에 수녀님 들려주신 선곡한 노래 중에 강병철과 삼태기에 고기 한번 잡아볼까 뭐 디기디기디 뭐 이렇게 있었는데 그 흥겨움이 잔뜩 묻어나는 그 노래였던 기억이 새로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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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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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흥겨운 곡으로 선곡을 많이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어깨가 이렇게 들썩들썩 하실 겁니다.
아, 역시 참, 슬프면 슬픈 선곡, 흥겨우면 흥겨운 선곡, 참 수녀님 뵈면 흥겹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때 흥겹다 그럴 때 왠지 목소리도 까르르 묻어나고 우리 몸 추임새도 좀 커지고 이러는데 흥겨움을 한마디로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수녀님은?
네. 네, 네, 네. 네. 글쎄요, 이 흥겨움을 한마디로 할 수가 없어요.
한마디로 할 수가 없어요.
예.
네.
사실은 저도 흥겨움에 대해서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는데요.
네.
제가 흥겨움이라는 감정을 약간 리서치를 해봤어요.
아하.
되게 어려워요. 예.
그래요? 네.
기쁨이라는 감정이 있고 즐거움이라는 감정이 있어요.
네네.
기쁨이라는 거는 어떤 내적인 어떤 역동, 그러니까 고통이 있어도 기쁨의 눈물을 흘릴 수 있잖아요.
아하.
굉장히 깊은 감정이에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기쁨이라는 감정은 굉장히 지속적이고요. 그래서 기쁨은 하나의 영성이에요.
네.
그래서 한순간에 어떤 무엇 때문에 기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내 일상의 삶 안에서 오는 그런 내적인 에너지.
아. 네네네. 잔잔한 기쁨이란 게 어울리네요.
네네. 네네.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내 삶의 정체성이 될 수 있는 깊은 옹달샘? 뭐 이런 거라면 즐거움은 어떠한 그 행동에 의해서 뭐 음식이 맛있거나 뭐 어떤 즐거운 일을 했거나 여행을 갔거나 이럴 때 오는 어떤 외적인 행동에 의해서 오는 그런 즐거움.
네네네. 네. 음. 네. 예, 완전히,
근데 이렇게 오래 지속되진 않아요.
분명한 기준이 있네요.
네네. 그러니까 그냥 짧을 수 있어요.
차이가 있네요. 네.
즐거움은 그냥 이 순간에 즐겁고 돌아서면 화가 날 수도 있어요.
아, 단기.
예. 그런데 흥이라는 건요, 되게 묘하더라고요.
네.
이 흥이라는 의미가 이 한국인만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한을 이렇게 삭여내서 숙성돼서 나오는 즐거움, 그러니까 기쁨과 즐거움을 같이 어우러져 있는데 그 슬픈데도 즐거운 이런 약간 흑인의 소울이 있는 재즈 같은, 이렇게 막 괜히 노래는 슬픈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들썩들썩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아하. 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런 흥겨움인데, 그래서 이 흥겨움이라는 표현이 되게 깊어서, 예.
네. 그러네요. 야, 기쁨도 아닌 것이 즐거움도 아닌 것이 우리 그 DSM 뭐 3, 4, 4, 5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
정신진단 분류 보면 문화증후군이 있어요.
음. 네.
문화증후군 중에 우리나라 문화에만 있는 문화증후군이 두 가지가 있는데 화병과 신병이에요.
음. 네. 아, 맞아요. 흥이라는 것이 신명나다, 신하고 같이 가요.
신명나는, 그렇죠.
예, 같이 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어떻게 꼭 꼬집어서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마치 기쁨과 그 즐거움의 차이를 말씀해 주시니까 이것을 다르게 보면 내 안에서 나가면 기쁨이고 내 밖에서 오는 걸 느끼면 즐거움 같은데요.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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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이게 치료도 밖에서 무엇인가가 들어오면 치료지만 치유란 내 안에 게 밖으로 나가면 치유 아니겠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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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저는 쉽게 그냥 수녀님이 아주 세밀하게 말씀해 주셨다면 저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끓는 주전자 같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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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laughs> 그런 금방 이제 사그러지겠죠.
그러니까 넘치는 기쁨. 예, 넘치는 기쁨.
음. 음.
이것이 흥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들썩들썩, 들썩들썩.
음.
그래서 넘치는 기쁨을 흥겨움이라고 저는 정의하고 싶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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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러분들의 사연 기다리면서 첫 번째 사연 함께 할게요.
발열 체크도 하고 마스크도 쓰고 바다에 들어가도 역시 바다가 좋긴 좋네요. 시원한 바람, 비릿한 바다 내음, 짜릿한 파도. 얼마나 기다리고 맛보고 싶었던 휴가였는지요. 그동안 코로나로 계속되는 집콕 방콕에 아이들과 남편 챙기느라 또 지친 몸과 마음이 한꺼번에 다 개운해지는 느낌입니다. 남편도 아이들도 좋은가 봐요. 아이들은 별것도 아닌 일에 까르르, 남편도 그렇게 웃네요. 마냥 즐거워하는 걸 보니 살맛이 다 납니다. 조심하는 게 귀찮고 괴로운 어떤 속박, 구속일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네요. 조금 더 조심하니 작은 즐거움도 더 큰 즐거움과 흥겨움이 됩니다. 모처럼 자연 속에서 즐거운 휴가 신나게 즐기다 가렵니다. 바다가 이렇게 좋은 줄은 예전엔 미처 몰랐네요. 너무 좋습니다.
예, 첫 번째 감상 사연 만나봤습니다.
아유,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가 모처럼 가족들이 휴가를 가셔서 그 즐거움과 흥겨움이 이곳 스튜디오까지 고스란히 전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 저도 막 그 바다가 막 이렇게 펼쳐지는 것 같아요.
네.
쫙 올라왔다 내려가는 이런 시원함.
<laughs> 네.
<laughs> 네.
아, 참 즐거우시겠죠. 예, 함께 더군다나 그동안에 못 갔던 방콕만 하다가 나갔으니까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지 찡한 느낌마저 들어요.
예. 그러네요.
아, 얼마나.
그래서 이렇게 또 여행을 바닷가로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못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흥겨움, 이 바닷가에서의 이 아주 그 아이들과 함께 까르르 아이들 웃는 모습, 남편도 이 함박 웃음, 이 하나의 이 굉장히 그 행복한, 예, 그 영상 이 이미지가 딱 펼쳐지는데요.
스펙트럼. 네.
이런 흥겨움, 아, 정말 저까지 이렇게 행복해지는데요. 또 이제 반면에 이렇게 또 바닷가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분도 분명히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네. 그러게요.
네.
네.
네, 그런 여러 가지가 들면서 여행이 뭘까라는 또 생각도 드네요.
네. 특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끼고 발열 체크하고 바닷가에 가가지고 마스크 끼고 있다는 게 얼마나 불편하고 힘드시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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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걸 잘 지켜주시는 것 같고, 저는 이 사연을 들으면서 갑자기 예전에 제가 한번 뵀던 스님 생각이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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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스님을 한 분 뵌 적이 있었는데요.
네네.
예전에 동해안에 무장공비들이 온 적이 있었어요.
아, 옛날이겠죠? 아, 옛날.
옛날에 잠수함으로 침투해가지고 우리면 아주 정말 큰 난리가 났었죠.
네네. 네. 음. 음.
근데 이 스님이 내가 한번 나의 불심을 한번 시험해보고 싶다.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객기일 것 같고 그분한테는 좀 절실해서 일부러 그쪽을 가셨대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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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가지고 내가 저 위에 올라가야 된다.
네. 네.
주지스님하고 이미 연락이 돼 있다. 나는 눈 감고도 갈 수 있다.
어.
그랬더니 경찰들하고 안 된다고 그러다가 너무 주지스님이 그 사람 너무 잘하니까 금방 올라오는 사람이니까 보내라 그랬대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랬더니 중간중간 있는 그 특전사들한테 지금 스님 올라가니까 특별히 엄호하고 조심해라 해가지고 각서까지 받고 스님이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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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스님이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 뭐냐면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선생님, 세상에서 제일 큰 소리를 제가 들었는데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음. 음.
그러더라고요.
음, 음. 무슨 소릴까요?
무슨 소리였을까요?
글쎄요.
낙엽이 떨어져서 땅에 부딪히는 소리더래요.
아. 와.
네, 정말로 극도로 긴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바스락 하는 소리가 바윗돌 소리처럼 크게 들리더라는 거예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깨닫고 다시 내려오셨대요.
음. <laughs> 네.
내려오셨대요. 그 뒤로 작은 소리도 크게 들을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렇죠.
내 안이 고요해지니 작은 소리로 천둥 소리처럼 들 수 있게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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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 생각이 문득 나는 이유가 코로나가 와서 우리는 작은 즐거움도 정말 큰 흥겨움으로 즐거움으로 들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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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예. 음.
이것은 하나의 축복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음. 네.
이렇게 일상의 평범한 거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던 것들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 어떤 고난의 여정을 통과하고 나서의 그 어떻게 보면 기쁨에 연이은 그러한, 야, 이렇게 좋은 것을, 이렇게 좋은 것을 내가 미처 몰랐네.
네. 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좋은 것을. 맞습니다. 네.
예, 그런 거, 좀 새롭게 들어오네요.
네.
그래서 이 vacation, 우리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행은 어떻게 보면 꼭 떠나야만 여행은 아니고 머무는 것도 여행이다.
네, 아까 stay 뭐라고 하셨죠?
Staycation, stay and vacation에서 합성어예요.
Staycation.
예, staycation.
합성어로 staycation. 네.
그래서 여행은 떠난다는 그 여행 없는 여행이라는 책을 쓴 마고 캐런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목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예, 예, 예.
여행 없는 여행. 으흠.
여행은 떠난다는 의미에서 보면 이동이고 머문다는 의미에서 보면 공간이다.
네.
그래서 꼭 여행은 떠나야만 되는 것이 아니다.
네. 고정관념이군요.
네. 그래서 그 자기가 장소만 바뀌어도 그게 바로 여행일 수가 있다. 내가 동네에서 내 집 앞에서 조금만 나와도. 그래서 방콕, 집콕 이런 거 많이 얘기하잖아요. 저는 하나 붙여서 동네콕.
네네. 동콕.
<laughs> 동콕.
<laughs>
<laughs> 그래서 이 staycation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어쩔 수 없이 아기 때문에 못 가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사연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분들이 그 방콕, 집콕, 동네콕 이것을 즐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아하. 네.
일단 저는 뭐 staycation 하든 vacation 하든 일단 저는 휴대폰은 좀 껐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면 알림을 끄든지 이렇게 해서 습관적으로 만지지 않는 거.
네. 네. 음흠.
물론 음악을 들을 수는 있겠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그 동네에서 늘 가지 않던, 맨날 우리는 익숙한 식당을 가잖아요.
네. 맞아요. 늘 가던 길로 가고 늘 먹던 곳에 가고.
근데 우리 여행 가면 정말 알지도 못하는 식당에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꼭 동네에서 내가 가는 식당만 가야 돼요?
네.
한번 새로운 식당도 가보는 거예요.
네.
카페도 마찬가지고.
설령 맛이 없다고 하더라도 한번 가보는 거죠.
그렇죠. 우리 여행 가서 그런 일 많잖아요.
네.
그냥 도전해보는 거잖아요.
아하.
그냥 배고프면 들어가잖아요.
새로운 동네 발견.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이 뇌는요, 새로운 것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깨어있게 돼요.
네.
익숙한 것으로 가게 되면 또 가기 때문에 아무 생각이 없어요.
아.
그래서 여행감을 즐거운 이유도 그거예요. 새로우니까.
아, something new네요.
깨어있어.
something new.
네네. <laughs> 그래서 그 순간에 집중하고 최대한 즐기려는 자세로 새로운 식당이나 카페를 찾아가고요.
네.
동네 콕을 즐기는 거죠. 자신이 있는 동네의 자연환경을 최대한 즐기고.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왜 아까도 이제 그 소장님 말씀하셨지만 휴가가 휴가가 아니라 일이 될 수도 있잖아요.
아, 휴가 마치고 진짜 휴가를 해야 된다요.
그러니까 <laughs> 저희 스님들도 본가 방문 갔다 오면 더 피곤해갖고 더 쉬어요.
그러니까 네. 네네.
근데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또 문제예요. 우리나라가 노동을 엄청 많이 하는
세계 1, 2위를 다투는 노동 강도, 노동 시간.
그런, 네, 그러니까 휴가도 노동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휴가도 일처럼.
막 노르웨이나 이런 북유럽은 막 휴가가 2, 3주 막 그렇대요.
네. 네.
부럽긴 하죠.
네.
근데 우리,
제가요, 한 그 회장님한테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네.
그 서아프리카가 볼 게 그렇게 없대요.
네. 아.
그냥 호텔 밖을 나서면 황량한 사막처럼 볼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 유럽 사람들이 그 호텔에 와가지고 보름씩 있는다는 거예요.
네. 예. 네네. 예. 예. 예.
그럼 보름씩 볼 게 없으니까 그냥 책 하나 들고 수영장에서 수영하고 가만히 앉아서 책 보다가 또 자다가 들어가다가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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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진짜 쉼이잖아요. 제가 지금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쉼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자기 돌보는 시간.
음. 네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휴가가 아니겠는가 생각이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요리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요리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네네.
그러면 다른 때보다 좀 비싼 재료를 좀 사오는 거예요.
음. 예.
그래갖고 요리를 해서 황제처럼 식사하는 거죠.
크, 좋네요.
예? 그리고 실내에서도 캠핑을 즐길 수 있어요.
<laughs> 네네.
진짜요. 저희가 그 도서관에 애들 이렇게 텐트 하나 치면요. 애들이 그렇게 좋아해요.
네네. 안방이 쳐놔도 좋아.
예.
<laughs>
그러니까 그 실내에다 캠핑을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래갖고 특히 어린아이 있는 집은 가구를 좀 치우고 캠핑, 예, 한 뒤에 이제 천막을 치고 그리고 이제 아이가 놀 수 있게 좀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공간 확보를 한 뒤에. 네. 아, 수녀님 말씀 들으니까 결국은 근본적인 것은 우리의 고정관념, 여행은 떠나야 되는 것이고 놀아야 되는 것이고, 저는 수녀님 말씀을 곰곰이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쉬는 것과 노는 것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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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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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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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유시아 시인이 이런 얘기했거든요.
네,
우리가 멀리 떠나는 것은 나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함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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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그 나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것이 쉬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세상을 잠시 잊고 나와 만나는 일이 쉬는 것이고, 그것이 원래의 휴가, 휴식인 것이고, 논다는 것은 나를 잊고 세상과 어울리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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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까지 우리의 고정관념은 놀아야 휴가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나를 잊어버리니까 돌아오고 나면 나를 만나고 싶어서 휴가가 끝나고 휴가를 가고 싶어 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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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수녀님 말씀을 정리하자면 우리는 나와 만나고 그 속에서 깊이 있는 기쁨을 느끼는 것, 그것이 진정한 흥겨움이고 휴가고 휴식이다.
네, 예, 음, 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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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은 공간의 이동과는 별 관계가 없다.
그렇죠.
네.
꼭 이동해야만 휴가는 아니다.
노는 것과 쉬는 것을 구별하라.
네. 그 한병철 씨의 그 피로사에 쓴 한병철 씨가 한가로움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한가로움을 즐기는데 그 한가로움은 어떤 것이 한가로우냐면 걱정과 어떤 이 염려가 없는 그 상태에서의 정말 그냥 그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우리는 꼭 휴가도 뭘 해야 되잖아요.
네. 한가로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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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것도 하지 않으라 그러면은 죽으라 그러죠. 그냥 막 아이들은 막 미칠라 그러잖아요.
네네네.
근데 사실 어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상태를 즐길 수 있는 그 여유. 아, 그것도 아무나 못해요, 사실은.
맞아요. 얼마 전에요. 저희 아들이 이러더라고요.
예, 예.
우리 고모하고 삼촌 만나러 가자 그랬더니 가서 뭐 해?
네, 네.
바로 이 아이의 마음이 노는 게 있어야 간다는 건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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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 일도 안 하기 때문에 가는 거야. 그랬더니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세대차 나서 서로 지금은 이해 못해.
음.
너도 아빠 나이가 되면 아무 일도 없으니까 가는 거야 하는 걸 이해하게 될 거야.
<laughs> 예, 예.
이렇게 아리송하게 대답을 했거든요.
네, 아이들은 힘들죠. 근데 아이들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기회를 줄 수 있는 건 딱 하나 있어요.
그렇죠. 뭐.
성당에 미사 때 데려가는 거.
<laughs>
<laughs> 그런 미사 때 그 심심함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이에요.
네네.
유일한 시간.
어쩌면 우리는 나와 만나는 일에 너무 소홀하고 심심함의 귀한 가치에 대해서 너무 적게 여기는 세대를 살고 있는 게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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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